아멘. 주의 종 모세라는 제목으로 오늘 하나님 말씀을 선포하겠습니다. 모세에 대해서는 출애굽기에서부터 신명기까지 너무 많이 나오기 때문에 아이들까지도 잘 아는 그러한 내용입니다. 오늘 저는 모세가 이 세상을 떠날 때 그 장례식과 그 부분을 초점을 맞춰서 오늘 성경에 기록된 내용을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오 절에 보니까 이에 여호와의 종 모세가 여호와의 말씀대로 모압 땅에서 죽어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여호와의 종, 바로의 공주의 아들 칭호를 버린 사람이라고 성경은 기록합니다. 그 당시에 남자 히브리 아이로 태어나면 나일강에 빠져 죽이는 그런 상황 가운데도 하나님이 기적적으로 그를 물에서 건져내시고 또 바로의 공주의 그 양자로 들어가서 역사에 의하면 많은 역사를 모세와 관계된 것을 다 지웠음에도 불구하고 차기 바로 왕으로 이렇게 후보로 올라간 사람이었다고 말합니다. 그런데 출애굽기 이 장과 사도행전 칠 장과 그리고 히브리서 십일 장 등을 보면 스데반의 설교나 아니면 믿음의 열전들에 대해서 기록을 할 때 이야기한 내용을 보면 그는 하나님으로부터 부름을 받고 바로의 궁에서 자라는 것이나 세상의 모든 것들을 다 버리고 하나님 섬기기를 더 기뻐했다. 그 창조신인을 바라보았기 때문이다. 그렇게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그는 모든 이 세상의 좋은 조건들을 다 버리고 하나님 아버지의 종으로 들어가기를 원했다는 내용입니다. 하나님이 사용하실 때 세상을 떠날 때 여호와의 종이란 칭호가 주어졌습니다. 이런 칭호가 가장 중요한 칭호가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 저도 목회를 이제 거듭거듭 해가고 있는데 마지막 날 하나님 앞에서 듣고 싶은 단어, 그리고 사람들이 해주기를 바라는 내용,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하나님의 종이었도다. 주님 앞에 설 때도 너는 내 종이었느니라. 이 한마디면 충분하리라고 생각합니다. 다른 여러 가지 잡다한 그런 것보다도 하나님이 쓰시고 하나님이 함께 하시고 하나님이 종으로 쓰셨다. 모세에 대하여 히브리서 삼 장 오 절과 육 절에서는 또한 모세는 장래 말할 것을 증거하기 위하여 하나님의 온 집에서 사환으로 충성하였고, 사환이란 말은 요즘 우리나라에서 조금 전에 쓰던 말이면 머슴이란 뜻이죠. 그리스도는 그 집 맡은 아들로 충성하셨으니 우리가 소망의 담대함과 자랑을 끝까지 견고히 잡으면 그의 집이라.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로, 그리고 모세는 여호와의 종으로, 머슴으로, 사환으로 충성을 했는데, 우리가 그 믿음을 끝까지 가지고 있으면 우리가 하나님의 집, 우리를 위해서 율법도 보내주시고 복음도 보내주시고 모세도 보내주시고 예수님도 보내주셨다, 그런 뜻이 되겠습니다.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아들로 충성하셨고 모세는 하나님 집에서 사환으로 충성했습니다. 직책이 무엇이든지 간에 하나님의 집에서 충성했다는 게 공통점입니다. 맡은 자에게 구할 것은 충성이라고 말씀했습니다. 여러분들도 충성스러운 하나님의 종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충성스러운 일꾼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충성스러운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것이 첫 번째 교훈이고요. 두 번째, 여호와의 말씀대로 모세는 죽어서 장사 지냈다 하는 내용입니다. 이에 여호와의 종 모세가 여호와의 말씀대로 모압 땅에서 죽어, 모세는 물에서 건져낸 자라는 뜻이죠. 그는 자신이 물에서 건짐을 받았던 것처럼 이스라엘 백성들을 문제 가운데서 건져내시고 실제로도 물에서 건져냈습니다. 홍해에서 건져내지 않습니까? 팔십 세 부름을 받아 사십 년 동안 충성스럽게 하나님의 종으로서 일했습니다. 그의 사역은 출애굽기에서 시작해서 신명기, 오늘 성경의 부분으로 끝나게 되는데, 그가 세상을 떠났을 때, 모세가 이 세상을 떠났을 때, 일본 성경 조금 더 알기 쉽게 했는데 주어를 천사가 모세를 장사했다 이렇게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자, 우리 성경에는 그냥 이에 여호와의 종 모세가 여호와의 말씀대로 땅에서 죽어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계속되는 말씀이 벳브올 맞은편 모압 땅에 있는 골짜기에 장사되었고 오늘까지 그 묘를 아는 자 없으니라. 그래서 주어를 생략하고 그대로 갔는데요. 천사가 와서 모세를 장사 지냈다 하는 뭐 내용입니다. 주어가 빠지는 주어를 넣으면 천사에 의해서 장사 지냄을 당하였다 하는 내용입니다. 참 이제 모세가 백이십 세가 되었는데 그의 사명은 끝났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그를 하나님의 나라로 데려가셨습니다. 본문 육 절에 나오는 대로 벳브올 맞은편 모압 땅에 있는 골짜기에 장사되었고 오늘까지 그 묘를 아는 자 없으니라. 사람에 의해서 어, 장사를 지냈다고 하면 묘를 아는 자가 없을 수 없죠. 묻은 사람이 알 거 아닙니까? 장사 지낸 사람이 알 거 아닙니까? 그래서 천사가 와서 장사를 지냈기 때문에 아무도 아는 자가 없다. 원문과 그리고 어, 일본 성경이나 영어 성경 이런 부분, 이런 부분으로 해석을 했습니다. 무덤을 알 수 없는 그런 무덤, 아무도 알 수 없는 사람이 장사 지내지 아니하였다 하는 내용이 되겠습니다. 벳브올 맞은편이 어떤 곳입니까? 그는 엘리야처럼 산채로 승천하지도 않았습니다. 이스라엘이 요단강 앞에까지 왔으니 그의 유고를 가나안 땅으로 가지고 갈 수 있었을 것입니다. 애굽에 있는 뭐 야곱, 야곱은 먼저 제사 지내고 그다음에 이 요셉 같은 경우는 내 유고를 반드시 가지고 가는 거지 않습니까?
약속의 땅 가나안 땅에 모세 유고를 가지고 갈 수도 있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의 유고를 감추고 무덤을 감추고 아무도 알지 못하니까 가져갈 수가 없다는 얘기죠. 자, 그럼 에, 여기 벳브올이라고 하는 곳이 어디입니까? 벳브올 맞은편이라고 기록을 합니다. 성지순례를 가보면 아시겠지만 에, 느보산이 있습니다. 그리고 비스가산 꼭대기가 있고 비스가산 꼭대기 올라가면 이 가나안 땅이 다 보이게 되죠. 느보산하고 거기 보면 벳브올 맞은편인데 벳브올이 어디냐 하면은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사십 년 동안 광야 생활하면서 하나님 말씀을 순종할 때까지 훈련을 시키고 애굽에서 나왔던 사람 여호수아 갈렙을 제외하고는 전부 다 거기서 늙든지 병들든지 싸우든지 다 죽게 만드시고, 그리고 광야에서 태어난 사람, 어린애였던 사람, 이런 사람들을 데리고 들어가게 되지 사십 년 동안 훈련을 마치고 마지막 테스트가 바로 벳브올 그곳입니다. 그 벳브올의 사건이 민수기 이십오 장에 나오지 않습니까? 거기서 엄청난 사건이 일어나게 됩니다. 바알이 민수기 이십이 장부터 이십사 장에 보면 돈을 받고 이렇게 복채를 많이 챙기고 난 다음 이스라엘을 저주하려고 했지만 하나님이 강권적인 역사로 말미암아 결국은 입을 열고 하나님이 시키시는 대로 이스라엘 백성을 축복하고 말게 되죠. 발락이 돈을 엄청나게 쌓아놨는데도 이렇게 되니까 화딱지가 나가지고 했는데 신약성경에 발람이 그 삯을 너무 좋아해서, 복채를 너무 좋아해서, 돈을 너무 좋아해가지고 이 사람이 못내 안타까워가지고 이제 발람이 발락 왕을 찾아갑니다. 그 돈 그때 준비했던 거 나한테 달라고. 그럼 내가 바꿔 내가 좋은 꾀를 가르쳐 주겠다고. 그 꾀가 뭐냐 그랬더니 이스라엘 사람들은 참 우상숭배를 좋아하니까 우리 너희들 그 신전에 가서 예배를 드릴 때 우상숭배하는데 초청을 해가지고 에, 에, 그, 그 사람들이 하는 그 예배 형식의 마지막에는요, 예, 남자들을 초청해가지고 여자가 성적인 교섭을 하고 난 다음에 예배를 마치게, 섹스교와 같은 겁니다. 이런 식으로 하는 겁니다. 그러면 이것들이 와서 우상도 섬기고 우상의 제물도 먹고 또 몸에 향락에도 빠져서 이길 수 있을 것이다. 그 꾀를 내주고 돈을 많이 받아갔습니다. 그래서 불의의 삯을 탐하다가 멸망했다. 그렇게 정리를 하거든요. 이래 이 일이 시작된 것이 이제 이 민수기 이십오 장에 기록이 되어 있는데, 이것 때문에 하나님께서 진노하셔서 역병을 내려가지고 이만 사천 명이 몰살을 당하게 됩니다. 그 이만 사천 명이 막 몰살을 당하고, 그리고 예, 그 모압 여인 가운데 고스비라는 여자와 그 다음에 시몬 지파의 한 족장과 이 못된 짓을 하는 이 텐트에서 못된 짓까지 계속 그걸 하고 있을 때 이런 비느하스라고 하는 사람이 가서 창을 가지고서 둘 다 다 찔러 죽이지 않습니까? 하나님이 너무 기쁘셔서 네가 내 대신 했다 하고 대제사장은 아론의 자손 가운데서도 비느하스의 자손들만 대제사장이 되라고 축복을 내리셔서 성경은 그대로 흘러가게 됩니다. 이만 사천 명 죽고 염병이 퍼져서 막 엄청난 그런 사건이 일어난 곳이 어디냐면 벳브올이라고 하는 곳입니다. 모압 땅 벳브올. 그럼 벳브올 맞은편 이 느보산 그 옆에 있는 골짜기에 모세 무덤을 썼다 하는 이야기들. 그 모압 사람들이 생각할 때 우리가 이겼다, 뭐 이만 사천 명이 죽었대 하면서 저희들이 폼을 잡았을지 모르지만 하나님께서 은혜를 내리셔서 그들이 회개하고 한 지파에서 천 명씩 해서 만 이천 명이 나가서 그걸 싹 쓸어버리고 그때 발람도 칼날로 죽였더라 하고 성경은 기록을 합니다. 이 돈 아무리 많이 받아도 써보지도 못하고 죽게 되는 거죠. 자, 이런 상황 가운데서 모압 사람들은 이 모세라고는 그 인물을 아주 두려워하는 존재입니다. 그런데 그것을 벳브올 맞은편 거기다가 딱 이 골짜기이긴 하지만 거기서 지형적으로 바라보게, 성지의 지형적으로 바라보게 될 때 벳브올 그쪽을 딱 눈으로 내려다보는 것입니다. 물론 모세의 영은 하나님의 나라로 옮겨졌지만 이 세상 사람들이 말할 때 그냥 이 내가 무덤 속에 들어가서 눈을 부릅뜨고 너희들 꼼짝 못하게 할게 이런 의미로 아마 했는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무덤이 아무도 아는 사람이 없었다. 그리고 그 무덤에서 벳브올을 노려보면서 요놈들 절대로 우리의 백성들을 타락시키면 안 되겠다 하는 내용으로 그렇게 하셨는지도 모르겠습니다. 또 한 가지는 우상숭배를 금지한 것을 생각할 수가 있겠습니다. 어쩌면 모세의 죽음 후에 우상숭배를 아주 좋아하던 이스라엘 사람들이 모세의 무덤을 알았다면 모세의 무덤에 찾아가서 별짓을 다 했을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모세의 무덤을 감추시고 아무도 모르게 하셨습니다. 성경에는 유골에 제사를 드리거나 유골에 이거 하는 것은 성경의 기록에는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한번 주님 앞에 가면 그것으로 끝나고 또 그날을 기념하면서 모인 사람들이 예배를 드리고 신앙을 결의하고 확인하고 하는 것이지 죽은 사람과는 관계없는 것이다 그 말이죠. 그래서 성경에는 유골을 숭배한 기록이 한 번도 기록되어 있지 않습니다. 강신술사가 엔돌에 신접한 여인이 사무엘을 불러낸 거죠. 사무엘은 이미 천국에 갔는데 사무엘인 것처럼 불러내게 되죠. 그게 귀신 역사죠. 강신술을 해가지고. 사무엘은 하나님의 나라에 부름을 받아가는데 사무엘이 올라온 것처럼 묘사를 하지 않습니까? 귀신의 역사죠. 이렇게 될 가능성이 있거든요. 이 해답이 유다서 일 장 구 절에 나옵니다. 천사장 미가엘이 모세의 시체에 대하여 마귀와 다투어 변론할 때에 감히 훼방하는 판결을 쓰지 못하고 다만 말하되 주께서 너를 꾸짖으시기를 원하노라 하였거늘. 이렇게 기록을 합니다. 다른 말로 하면 예, 모세의 장례식에 누가 나타나느냐면요, 하나님의 군대 장관 미가엘이 나타나고 사탄이 나타났지 않습니까? 다시 말하면 영적인 존재들이 지금 싸우고 있는 거죠. 사탄은 이 세상의 모든 것들은 내 것이다. 지거 아니면서도 예수님 금식하실 때도 온 세계 만국의 모든 영광을 보여주면 나한테 경배하면 이거 다 주겠다고 지건 척하지 않습니까? 이거 가지고 지금 싸우는 겁니다. 그래서 미가엘은 하나님이 명령하신 대로 예, 어, 장례식만 마치고 가면 되니까 어, 나쁜 소리를 하지 않고 주께서 너를 꾸짖으시기를 원하신다. 이렇게 말씀을 해서 이제 예, 우상숭배를 절대로 다시 할 수 없도록 그렇게 만들어 놓고 갔다고 하죠. 영광은 하나님만 받으셔야 되지 모세가 영광을 받으면 안 되겠습니다 하는 내용을 여기서 가르쳐 줬습니다. 그래서 모세 장례식에 대해서 여기에 기록을 했습니다. <clears throat> 마지막으로 세 번째 칠 절에 보면 모세의 죽을 때 나이 일백이십 세나 그 눈이 흐리지 아니하였고 기력이 쇠하지 아니하더라. 모세는 늙어 죽는다. 인간은 누구나 늙어서 죽는다. 근데 그 현상이 죽을 때까지 살아있는 사람처럼 시력도 그리고 기력도 쇠하지 아니하였다. 이것은 무엇을 말합니까? 모세는 늙어 죽었으나 그리스도의 진리는 늙거나 죽지 않는다 하는 내용을 가르칩니다. 모세를 율법의 대표라고 말합니다. 예수님을 복음의 대표라고 말합니다. 율법과 복음은 똑같이 출발했습니다. 율법 속에 복음의 알맹이가 들어있습니다. 껍질이 없으면 알맹이가 보호가 되지 않기 때문에 똑같이 출발해서 껍질과 그리고 알맹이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알맹이가 뽑아져 나올 때는 껍질을 까야만 되는 것처럼 율법의 껍질을 까고 복음이 나오게 된 겁니다. 그래서 율법과 복음은 똑같이 진리는 영원히 계속된다는 내용입니다. 율법이 주어지기 전에 노아라든지 에녹이라든지 이런 사람들 믿음도 똑같은 믿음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영생을 얻는다는 뜻이죠. 이런 내용을 가르쳐주기 위해서 모세는 죽었으나 율법은 죽었으나 이제 여호수아를 통하여 가나안 땅에 들어간 여호수아는 신약에서 예수라는 단어죠. 이렇게 바톤 터치를 하고 이 세상을 떠났다는 내용입니다. 모세가 지금 하나님의 나라에서 살아있음을 증거하기 위해서 마태복음 십칠 장과 마가복음 구 장이나 누가복음 구 장에 예수님이 변화산에서 변화되셨을 때 모세와 엘리야가 함께 내려왔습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팔 절에 모세를 위한 삼십 일간의 애곡 기간에 대한 교훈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상처 같은 것이 나면은 의사가 치료하지 못합니다. 그리고 약이 치료하지도 못합니다. 이게 곰지 않게 이렇게 도와줄 수는 있지만 이 치료하는 것은 하나님이 치료하거든요.
며칠 지나면 낫게끔 되어 있습니다. 이건 그냥 놔둬도 낫게, 이렇게 덧나지만 않으면 낫게 되어 있는데 이게 하나님의 능력이죠. 바로 사람이 세상을 떠나서 슬픔이 우리 가슴을 저미게 하고 우리 가운데 있는 어떤 가슴의 문제도 시간이 지나면 하나님께서 해결해 주신다 하는 내용이죠. 그래서 삼십 일 동안으로 딱 정했습니다. 한 달이면 웬만한 것들이 다 정리가 된다고 말합니다. 아주 슬픈 일도 한 달 지나면 대략 정리가 됩니다. 그래서 한 달이 지났는데도 계속 울려고 하면 안 되죠. 율법이 죽었다고 우는 유태인들처럼 복음이 새로 태어날 것을 기대하면서 살아가는 것이 바로 우리 신앙인들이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어, 육신의 상처도 세월이 약이 돼서 치료하지만 영적인 상처도 그리고 어, 세상을 떠나는 슬픔, 노모토 장로님 동생이 이제 어저께 장례식을 지냈는데 그 슬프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어, 가장 사랑하는 부모님이나 자식이나 가까운 사람이 세상을 떠날 때 더없이 슬픈 일이죠. 그러나 참 불가사의하게 하나님께서 그 슬픔을 이길 만한 능력을 주십니다. 대략 한 달 정도 실컷 울고 나면 더 울라기도 울 능력도 없고 울 눈물도 남아있지 않습니다. 이렇게 하나님께서 치료하시고 계속해서 역사해 주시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한 달 동안 애곡하는 기간을 충분히 울으라고 주고 그 다음에는 더 이상 울지 말아라. 율법 때문에 울지 말아라. 이젠 복음 때문에 기뻐하고 뛰어라. 찬송하고 춤춰라. 이렇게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율법하고 헤어지는 게 그렇게 싫어가지고서 애곡하고 통곡하고 애걸복걸하면 복음의 나라에 들어가지를 못하게 되는 겁니다. 복음 속에 들어가면 이제는 모세의 무덤을 알 수도 없으나 언제 알게 되냐면 예수님 재림하실 때 알게 됩니다. 이쪽에 내가 있다가 일어난다 일어납니다. 왜냐하면 예수께서 십자가 자리에 죽으시고 삼 일 만에 무덤을 열고 나오신 것처럼 이제 마지막 날 예수님이 재림하시게 될 때 모든 성도들이 함께 다 일어나게 될 것입니다. 그날은 모세가 어디 묻혔는지 알려주실 수도 있습니다. 그날을 생각하면서 우리는 지난주에 이스터 부활절이라고 해서 부활절 예배를 드리고 그때로 끝나면 안 됩니다. 부활의 역사는 계속되어야 합니다. 부활의 지배력은 계속되어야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삶 속에 심령이 부활이 되고 마지막 날에는 육체가 부활되고 삶이 부활이 되는 그런 역사가 바로 복음의 원동력이 아니겠습니까? 모세의 죽음에서 받는 우리의 생애 교훈, 여호와의 종이었던 그 모세처럼 우리도 하나님께 주신 사명을 다 감당하고 주님 앞에 인정받고 이 세상을 떠날 때 기쁨으로 천국을 향해 출발할 수 있는 은총이 여러분에게 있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은혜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부활주일 지나고 한 주간 동안 부활의 기쁨과 마음의 설렘과 예수님 언제 오실지 기다림과 여러 가지 생각을 가지고 한 주간 지냈습니다. 부활의 능력과 기쁨이 우리의 삶 속에 영원히 계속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로 받들어 기도합니다. 아멘.